와, 바다 진짜 이쁘다. 야호. 배고프다. 밥 뭐 먹어야지. 오빠 이게 되게 <laughs> 이 되게 되게 무섭다.
<laughs>
<laughs> 야, 어디 한번 나 먹어보시죠?
그러니까
이러는 것 같아.
얘는 홍게야.
아, 그럼 얘는 왜 이래?
빨간 건 홍게. 예? 예, 척추측만증.
<laughs>
어, 드라군 같기도 해.
어, 애들이 좀 이상해. 오빠 킹크랩 진짜 커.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조폭 아니야, 조폭?
대박.
주먹보다 커.
이거 봐.
그러니까. 어, 가위바위보 이겼네.
아, <laughs>
<laughs> 그래서 이거 대게, 대게를 먹을 겁니다. 한번 가볼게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애들은 삼만 오천 원씩 하고, 네. 좀 좋은 애들은 사만 오천 원씩.
아, 이게 한 마리 일 킬로그램 안 되죠?
거의 뭐 팔백 그램에서 뭐 거의 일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해요.
그럼 얘 한 마리, 걔 한 마리 가격이 네, 한번 비교해보게.
어, 네. 아, 네.
아, 저 삼만 오천원짜리가 수율 그거구나.
어, 그러니까 수율 좋은 게 사만 오천 원.
어.
그래도 수도권에서는 한 십삼, 사만 원인데
응. 막 팔, 어, 진짜 막 싼 데가 막 한 구만 원 이러던데.
찜비 다 해도 한 십만 원 정도니까 한 마리씩 해도
응.
맛있겠지.
응, 우리 건가 봐.
다리가 네 개인데?
응.
<laughs>
원래 한쪽에 네 개 아닌가?
아니, 합쳐서.
어? <laughs> 그래?
<laughs> 대게잡이 직관.
응.
여기 있으면은 자라요, 대게가?
어, 잘하진 않아요. 얘네가 탈피, 탈피를 하면 자라나는데, 탈피가 안 돼요.
아, <laughs> 자라진 않아요? 아,
아.
이게 러시아에서 잡아와요?
네.
아, 지금도 잡혀요?
네, 맨날 잡아요. 잡아보는데 이거에 왜 살이 없냐면 이거는 탈피하고 이제 먹이 활동이 별로 안 됐는데 잡아와가지고 이게 칠만 팔천 원.
두 마리에 칠만 팔천 원이면
오. 감사합니다. 이따 보자. 대게를 고르고 오니까 상이 차려져 있었다.
새우젓도 있어.
<laughs>
<laughs>
진짜 조그맣다.
메추리알. 확실히 처먹는 먹방.
<laughs> 진짜 껍질채 먹었어. 어때요?
맛있어.
<laughs> 대게가 얼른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찌는 걸 기다리고 있거든요. 밑반찬이 거덜났어. 대게가 나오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저희의 대게 해체쇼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와. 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나는 이 녹진한 이 몸통이 좋아. 잘 먹겠습니다. 냠. 와. 응.
이게 수율 백 퍼센트짜리고 이게 칠십 퍼센트짜리인가 보다.
음, 아, 약, 약간 이렇게 남는 공간이 있구나.
음.
얘는 꽉꽉 차 있고. 약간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난 이렇게 녹진한 몸통 찍어 먹는 게 맛있더라. 오빠가 만든 <laughs> 귀여운 꽃게 괴물. <laughs> 딱지로 추가 볶음밥도 하나 시켰습니다.
팔이 있어야 되겠지.
<laughs> 이거 거의 팔 아니고 무슨 촉수 아니냐고.
<laughs>
<laughs> 저희는 대게를 엄청나게 잘 먹고 왔어요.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사장님이 음료수 두 개도 서비스로 주시고 저희 알아보시더라고요. 예전에 자주 갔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어, 여기. 여기 엄청 맛있는데.
아! 강릉, 강릉 사임당 인절미. 어, 여기 근데 진짜 맛있어. 이게 인절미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시장 그 쬐깐한 인절미가 아니라 엄청 커요. 주먹만 해. <laughs> 어, 어, 진짜 한 주먹만 해가지고 이렇게 크다고 이랬는데 이게 냉동이어서 그냥 먹고 다 못 먹으면은 그냥 집에 가져가서 냉동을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해동해서 먹으면 된대요.
찹쌀 약간
그래서 저희 저번에 한 여덟 개인가 사갔는데 그때도 한 두 개 먹으니까 너무 배불러가지고 집 가서 얼려서 생각날 때마다 꺼내 먹고 막 그랬었어요.
여덟 개가 아니고 스무 개예요, 스무 개.
아, 스무 개? <laughs> 아, 스무 개. 아, 맞아. 맛이 엄청 여러 개였어, 그치?
네 가지.
어. <laughs> 맞아, 맞아. 아, 왠지 집에 가지고 가서도 엄청 많이 오래 먹었어.